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월 십삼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또 말씀으로 또 기도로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 민족의 명절이었죠. 구정이었습니다. 한국에 있으면 아주 대대적인 명절로 온 가족이, 온 동네가 또 온 나라가 떠들썩하게 보냈을 텐데, 여기 미국에서는 한국과 달리 좀 분위기는 차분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두고 온 뿌리, 고향에서의 설날 추억은 잊을 수가 없는 그런 날입니다. 왠지 우리 마음도 설날을 그리워하며 또 설날의 전통을 지키며 그렇게 아름답고 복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 또 구정의 덕담을 나누듯이 올 한 해 건강하시고 복 있는 한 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새벽 기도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오늘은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이렇게 시, 광야를 여행하는 첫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광야 초기 단계라고 할까요? 가장 먼저 도착한 것은 수르 광야를 거쳐서 마라라 하는 곳에 도착하였습니다. 당시의 상황은 그들이 사흘 길쯤 이렇게 걸었으나 마실 물이 없어서 목이 타는 그런 상황이죠. 바다 죽을 고비를 넘어서 홍해를 건너긴 했으나 그리고 앞으로 육지를 이제 걸어가는 희망에 차서 걸었지만 사흘쯤 가서는 이제 다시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른 상황이죠. 마실 물이 없다. 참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가 춥고 배고프고 하는 일상적인 이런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배가 고프거나 고난이 있거나 또 어떤 역경을 만나면 믿음도 시험에 오르고 또 실족하기도 쉽고 또는 감사가 아니라 원망하는 그런 단계로 얼마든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광야를 시작하는 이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가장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먼저 알려주시고 그들이 보고 배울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하나님을 계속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광야에서 하나님은 자기를 어떻게, 하나님 자신을 어떻게 소개했을까요? 첫째는 치료하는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은 치료하는 분이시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외고한이 그 마라에 도착했을 때 마실 물이 없었지만 거기에 있던 쓴 물이 나는 그 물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나무 가지를 가르쳤습니다. 나무를 가르치더니 그가 그 물에다가 그 나무를 던졌더니 물이 달게 변했더라. 이렇게 물을 고친 하나님이시죠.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신 하나님. 그래서 그들이 그 물을 먹고 생명을 구원하는 그런 은혜를 입게 하셨죠. 이것은 사실은 물을 고치는 하나님이시지만 나무로 그 물을 고친다 하는 사실에 우리가 한번 집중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우리의 심령을 고치고 갈급한 영혼을 고칠 때 예수님은 나무의 가지에 달려서 자기 목숨을 십자가의 보혈로 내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쓴물과 같은 죽음의 생명이 아니라 생명의 영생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죠. 그래서 이것은 마치 앞으로 물만 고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보혈의 은혜로 우리의 영혼까지 고치실 구원을 먼저 보여주시며, 이처럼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분, 우리의 육신을 치료하고 마실 물을 치료하고 뿐만 아니라 영혼을 치료하여서 생명 있는 자로 살게 하시는 분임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광야 첫 번째 하나님은 자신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으로 소개를 했지요. 이런 부분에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목이 마를 때 썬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신 것처럼 내 영혼이 갈급할 때 하나님 내게 생수의 강을 허락해 주시고 생명의 성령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내 영혼을 살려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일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은혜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을 고쳐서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치료의 하나님 소개한 다음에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이것은 단순히 치료가 아니라 앞으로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계명을 지키고 그렇게 살아가면 애굽에서 내렸던 어떤 재앙도 당하지 않으리라. 이렇게 희망을 주어서 그들이 앞으로 나아갈 때 두 번째 도착한 곳은 엘림이었습니다. 엘림, 장소 지명이긴 한데 그곳에는 물샘 열둘이 있고 종려나무가 이런 그루가 있었다라고 하죠. 여러분, 참 조금 전에 물이 없어서 갈급할 때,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이 그 물을 고쳐주셔서 그 순간을 이기고 견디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니 금세 천국과 같은 곳이 나온 거죠. 사막에, 광야에 물이 풍성한 오아시스, 샘물이 열둘이나 되고 또 그곳에는 종려나무가 있는, 물이 있으니까 당연히 종려나무가 우거지지 않겠습니까? 그럼 마치 에덴 동산과 같은 곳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엘림이라는 장소의 이름은요, 능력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치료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하셔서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광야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도록 희망을 주는 장면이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만나고 치료함을 받고 또 그 고난을 견디고 이겨내면 곧바로 마치 종려나무가 있고 샘물이 있는 엘림에 도착하는 것처럼 우리를 천국과 같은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을 예표하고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 지금 당장 목이 마르고 힘들다고 할지라도 다음에 있는 종려나무가 있는 곳, 샘물이 있는 그곳을 생각하며 여기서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계명을 지키며 앞으로 한 걸음 나가고 또 한 걸음 나아가서 하나님의 땅, 종려나무가 있는 그곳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재 어렵다 할지라도, 현재는 쓴물밖에 없고 마실 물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고비만 넘으면 종려나무와 샘물이 열둘이나 있는 에덴 동산같이 그런 아름다운 나라를 준비하고 있음을 고대하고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자체가 광야를 통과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항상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견딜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곧 숨이 끊어질 것 같고 목이 타는 그런 지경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치료의 하나님이 계심을 이렇게 잊지 않고 그 하나님께서 내 심령을 고치시고 내 상황을 고치셔서 종려나무 있는 생명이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기를 바라는 오늘 말씀 같이 생각하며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를 들어가는 입구에서 하나님은 가장 먼저 치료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인생을 살다가 아프고 넘어지고 깨지고 힘들지라도 하나님께서 치료하신다면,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푯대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 상한 내 심령도 오늘 고쳐주시고 갈급한 내 영혼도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 길이 힘들지라도 여기서 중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계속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금 가다 보면 곧이어서 엘림이 나올 것을 소망 삼고 하나님, 오늘 또 터벅터벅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먼저 치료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능력 의지해서 나 자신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치료의 하나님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오늘 각자 각 가정의 기도로 하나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 연약한 자에게 약할 때 강함되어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지금 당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는 가정들에게 능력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찾아가 주셔서 치료해 주시고 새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능력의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